우리가 집사의 직분을 잘하는 자들은 성경은 뭐라고 말하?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음, 교재를 지금 집사에 관한 걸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만은 어디를 읽냐 하면 구제에 관한 밑에 사십칠 쪽에 구 집사의 직무를 잘 하려면 사십칠 쪽 맨 밑에 구체적으로 다음 같은 일에 유의해야 한다. 자, 오늘 제목이 뭡니까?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그럼 잘하는 게 어떤 것이냐? 우리가 첫째 같이 읽습니다. 목사의 좋은 협력자가 되어야 한다. 집사의 가장 중요한 일은 목사의 목회 방침에 협력하는 자가 되는 것이다. 집사의 지나친 열심이 목회 방침을 부정하는 결과가 되기도 하고 또 목회 방침을 이해하지 못하는 집사 때문에 목회의 걸림돌이 되기도 한다. 그러므로 집사는 목사의 목회 방향을 이해하고 협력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목사에게 결점이 있으면 사랑으로 알려주면서 위해 기도해야 한다. 집사는 목사의 목회 방침에 좋은 협력자가 될 뿐 아니라 목사의 경제 생활에도 깊은 관심을 가지고 협력해야 된다. 자, 둘째, 둘째, 집사는 교인의 모범자가 되어야 한다. 집사는 교회 생활과 가정 생활의 모범이 되어야 한다. 교회 예배와 기도회에 참여하되 시간을 지키며 전도와 기도 생활의 본이 되어야 한다. 집사가 교회 생활에 열심히 하면 목사의 좋은 협력자가 되고 교인들에게도 큰 힘이 된다. 집사는 자기 가족을 주께로 인도하며 가장, 가정 기도회를 보며 자녀들도 신앙생활에 열심히 하도록 교육해야 한다. 사무엘상의 한나는 아들의 신앙을 교육하여 잘 되는 집이 되었다. 집사의 직은 명예직이 아니라 신앙을 위해 힘쓰라고 택함을 받은 성직이다. 셋째, 집사는 교회 재정의 좋은 관리자여야 한다. 집사는 구제 사업과 기타 교회 재정의 살림꾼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이다. 그러므로 집사는 물질에 대해 바른 생각을 가져야 헌금 관리를 잘할 수 있다. 세상의 모든 물질은 다 하나님의 것임을 알아야 한다. 자본주의 체제에서 내 것, 내 것이 분, 구분이 분명한 것이 당연하였지만 신앙의 입장에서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요 인간은 그것을 맡은 청지기이다.
그러므로 교회 재정을 맡은 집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교회 발전을 위해 관리해야 된다. 특별히 회계 집사는 교회 재정에 대해 책임을 맡고 있다. 교회 회계는 분명하게 하되 재직회 시 회의에 보고해야 한다. 교회 재산은 교인들의 기도와 신앙의 표현으로 이룩된 것으로 손실이 되지 않도록 힘써야 한다. 교회 재산에 변동이 있을 때에는 교회원 전체의 승인이 필요하다. 목사의 생활비는 목사와 그 가족의 생활만 아니라 목사의 목회 생활과 깊은 관계가 있기 때문에 목사의 지장, 목회에 지장이 없도록 해야 한다. 목사의 생활비는 노동의 대가로 지불하는 금액이 아니라 교회 봉사를 위해 특별히 부름받은 자에 대한 응답으로 생각해야 한다. 그러므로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는 교인들의 신앙의 표현이 되어야 한다. 자, 넷째, 집사는 교인의 좋은 상담자가 되어야 한다. 교회는 문제를 지니고 있는 교인들이 있다. 그들 중에는 목사와 상담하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또 용기가 없는 사람도 있다. 이러한 때 집사가 그 교인의 친구가 되어주면 그 사람을 위해서나 교회를 위해서 유익하다. 그러므로 집사들이 적극적으로 교회 일에 참여하여 교인 사이의 친목을 도모하면서 교인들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상담자가 되어야 한다. 집사가 교인을 사랑으로 대접, 대하면 집사는 신임을 받게 되고 교회는 발전하게 된다. 직분자의 사명은 성도를 온전케 하여 봉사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다. 집사도 이 일에 부르심을 받은 자이다. 모든 집사가 다 지도력이 있다고 할 수는 없으나 그 사명을 자각하고 노력하여 교회 성장의 협력자가 되어야 한다. 자, 이제 오늘 디모데서에 있는 말씀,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삼 절에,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집사의 직분을 잘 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에 대한 민-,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는 자다. 사실 이 말씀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올바르게 봉사한 후 그들 자신이 선한 지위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 안에서 많은 대답, 다 대단함을 얻기 때문이다라는 말입니다.
정말 신앙인의 기본이 뭡니까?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갈멜산 집회 강사로 왔던 김대성 목사의 한 설교의 한 토막을 제가 여기 와서 한 건 아닙니다만은 만났을 때 참 그래, 나이 들었지만 지금은 그런 간증을 하면 사람들은 아이씨 지금 어느 때인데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래요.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막 패잔병들이 이북으로 돌아갈 때 여러분, 공산주의의 최고의 적은 기독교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아멘 할 수 있기를 원하는 것은 지금도 제가 들어가는, 내일도 들어가는 중국 땅의 기독교 정책이 어떤 건지 압니까? 공산당 영도 아래의 기독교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들을 모아놓고 공산당 사상 속에서 다스림 받는 기독교. 그래서 찬송가에도 공산당 찬양이 육십 곡이 들어가 있습니다. 새로운 찬송. 그러니까 그들이 정말 어느 게 돌이고 어느 게 보석인지 옥석을 구분하지 못하는 혼미한 상태이기 때문에 진리의 빛이 무엇인지를 가서 가르치고, 특별히 남쪽은 북쪽하고 좀 다릅니다. 그들은 어쨌든 나는 공산당 영도 아래 기독교 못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폐쇄되고 교회에서 쫓겨나고, 지금 언젠가 드렸습니다만 소통의 왕하이 목사의 바로 밑에 동생은 지금도 산속에서 야인으로 삽니다. 무슨 얘기냐면 겁이 나고 두려워서 산속에서 나무 그런 지푸라기 형제들도 못 찾아요. 숨어 있었어. 왜냐하면 밤에 와서 공안들이 와가지고 포크레인으로 사는 집을 모두 긁어버렸거든요. 우리 단기 선교 갔을 때 따오미족들 사는 거 보셨잖아요. 동그랗게 이렇게 집을 짓고 살고 가운데 한 마당을 가지고 삽니다. 갑자기 와서 밤에 집을 부숴서 긁어버리고 엄마 아버지를 체포해가고 장로님을 체포해가고 자기 형은 신분을 박탈시키고 형수와 형이 이혼하고 그렇게 아이들이 오갈 데 없이 그렇게 헤매는 모습을 보고 그 바로 왕하이 밑에 동생은 산으로 도망가서 지금도 가족이 찾을 수 없을 정도로 가끔 먹거리가 필요하면 조용히 산 밑에 이렇게 왜 산으로 도망간 개 밥 주듯이 주면 산으로 도망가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예수. 근데 육이오가 막 끝나고 돌아갈 때 교인들을 다 한자리에 모아놓고 그냥 공중으로 총을 쏘면서 그 예수님의 사진, 그 십자가 딱 내려놓고 침 뱉고 밟고 지나가면 살려주겠다. 그러니 그날 예배에 나온 사람들이 처음 믿는 사람부터 침 뱉고 밟고 지나가는데 목사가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믿으면 된다고, 위기를 모면하자고, 뱀처럼 지혜로우라 그랬다고 자기 생각을 가지고 목사 사모가 먼저 교인들 지나가는데 침을 뱉고 예수님 십자가, 그 예수님 사진을 발로 밟고 지나간 겁니다. 장로님들이 따라서 그렇게 했습니다. 권사들이 했습니다. 교인들이 다 지나가고 지나가는데 오 학년, 국민학교 오 학년 학생이 최후에 남아서 자기 옷을 벗어서 침 뱉은 십자가를 닦고 예수님 사진을 닦고, 나는 못한다. 예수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그걸 꼭 끌어안고 이 어린 국민학교 오 학년 아이가 총을 들고 있는 공산당을 쳐다보는 겁니다. 이제 나를 쏘라고. 그 순간에, 그 순간에 이 공산당 그 오늘 총을 든 병사들이 예수 믿으려면 이 아이처럼 믿으라고 그러면서 침 뱉고 지나가는 사람 속으로 그냥 총을 들이쏜 겁니다. 그 아이만 살았대, 아이만. 예수 믿으려면 똑바로 믿으라고. 여러분, 이 얘기가 옛날 이야기지만 제가 이쪽 북쪽의 목회자들 모임에 거기는 양회라 그러면 도교, 뭐 불교, 기독교 다 캐톨릭에서 다 이룹니다. 그런데 개신교 목회자들만 핍박이 심한데, 그러니까 우리에겐 기독교 연합회를 우리 기독교인만 하는 게 아니라 중국은 목사 임명을 정부에서 합니다. 박탈도 정부에서 합니다. 종교국에서 합니다. 그래서 목회자 회의를 하는데 사회부터 끝까지 찬송 하나 기도 하나 없이 회의를 진행한 겁니다. 그랬더니 요즘 새롭게 된, 그러니까 종교국의 공안들이 그 딱 서서 당신들이 목사냐? 나는 정부에서 종교국이란 한 것을 내가 감당할 뿐이다. 왜 그렇게 비겁하게 찬송도 기도도 없는 목사 모임이 어디 있느냐? 거기 모였던, 그러니까 거기에 가는 목회자가 있고, 죄송하지만 저하고 공부하는 목회자들은 거의 가지 않습니다. 그냥 어떻게든 빠지고 회비 내고 빠지고 어떤 직분도 갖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성회 종교국의 대표가 되면 정부에서 그 사람한테 자동차 벤츠가 나옵니다. 그 종교 관리할 수 있도록 돈이 나옵니다. 그걸 하지 않겠다고. 나는 어떤 종교국이라도 간섭하지 않겠다는 서약을 하고 우리 안봉훈 목사도 안수를 받고 아들 안은광 목사도 안수를 받고 그렇게 주님을 섬기는 무리들이 나뉘어집니다. 잘한다는 게 뭡니까? 자, 우리 옆에 사람 인사합니다. 예수 잘 믿는 것이 직분을 잘 감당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뭐가 하나님의 일이요? 라고 묻는 오늘 사람들에게 주님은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 같이 봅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찾으셨어요? 신약성경 백오십삼 쪽 여러분의 성경에 밑줄 쳐둬야 할 만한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이십구 절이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보내신 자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이십구 절 한번 더 읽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자, 집사의 직분을 잘한다. 오늘 제직의 직분을 잘한다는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겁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은 겁니다. 정말 여러분이 하나님의 좋은 일꾼이 되어진다는 그 기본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믿는 것은 지식이 아닙니다. 삶의 발자국을 딛는 겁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로마서 말씀 같이 암송해 볼 걸. 마음으로 믿어 시작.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단 하나입니다. 우리는 영생의 생명의 부활로 일어날 사람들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행한 자는, 하나님 보기에 심히 좋은 삶을 살아내는 우리들은 생명의 부활로 일어난다는 사실을 칠팔십 인생길에 매여 살지 마십시오. 부자든 가난하든 보약을 먹었든 약 한 첩 못 먹었든 다 이 땅 육신의 장막집 벗고 가는 것 순서 없습니다. 하나님 부르면 가는 거예요. 그때 우린 주님 앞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본문으로 조금 더 해석하면 직분을 잘 감당하는 자는 먼저 아름다운 지위를 받게 된다. 지위란 말이 헬라어로 바드몬이란 말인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지위라는 것으로서 천국의 상급을 뜻합니다. 나는 너의 방패요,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제가 창세기 십오 장 얘기를 여러분에게 드린 겁니다. 하나님 자신이 너에게 상이 되고 하나님이 너에게 자원이 되고 재원이 되고 재산이 되고, 그래서 우리의 미래를 살아가는 것도 내 가슴 속에, 오늘 낮에도 얘기했잖아요. 하나님 어디 계세요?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어요? 내 안에. 그럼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나의 영원한 재산이고 그 재원을 꺼냈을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주님 안 바라보면요, 우리가 이렇게 달마다 선교비를 보내는 저 무지개교회 신현성 목사 만나서 쭉 개척한 얘기를 한번 들어봤어요. 속초 땅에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그 땅에 와서 시작을 한 곳 친구하고 놀러 왔다가 지금 삼백오십 평 예배당과 그 카페를 만들고 오늘 거기에 이제 수양회를 할 수 있는 건물을 지어놓은 그거를 샀을 때 친구가 산 거래, 그게. 그런데 너무 돈이 딸리니까 물러달라 그러니까 물러줄 수 없어서 지가 샀노라고. 엄마의 재산, 아버지의 재산 갖다가 다 집어넣고, 애가 셋이잖아요. 교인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일을 저질러 놓고 하나님을 정말로 삶에 쫓기고 빚에 쫓기고 힘듦에 쫓기니까 굉장히 두렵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가지? 아는 이도 없는 이곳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 하나로 무지개 교회라는 교회 간판 하나를 붙여놓고 이 땅의 모든 것도 다 보장되지 않는 삶 속에서 너무나도 불안하고 초조하고 힘들고, 정말 여러분, 내일이 하얗게 지워졌을 때 발걸음을 옮긴다는 것은 주님 바라보지 않으면, 그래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얘기를 해요. 자기가 그렇게 어렵고 힘들 때 이제서 말씀드립니다. 뭘요? 그랬더니 목사님, 제 설교를 우리 인터넷으로 나가잖아요. 그것을 들으면서 도전을 받고 힘을 얻었었노라. 지금도 <coughs> 듣겠죠. 매주 제 설교가 한 백이십 명 정도는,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 빼놓고 우리, 우리 컴퓨터 인터, 인터넷에서 들어와서만 듣는 사람 백이십 명은 계속 되는 걸 제가 확인합니다. 그럴 때마다 느끼는 것이 뭐냐면, 그래, 목사, 신현성 목사, 당신이 의지하는 그 하나님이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이야. 나는 뭐 대단하고 힘이 넘쳐서가 아니라 내가 무능할 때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내가 피곤할 때 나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저는 강단입니다. 하나님도 아십니다. 내일의 난징으로 아침부터 비행기를 타고 밤에 쿤밍에 도착하는 그 작은 비행기를 타면서 가야 되는 거 압니다. 그런데 인간의 육은 솔직히 안 가고 싶습니다. 힘들고 답답해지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떤 사람을 만날지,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지만 그때 오 주여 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순간 하나님의 말씀의 손이 종을 붙잡고 여러분을 붙잡는 것을 봅니다. 그것이 상급이란 얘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립니다. 삼십 년을 넘게 드나들었는데도 아직도 겁나는 아이처럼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만 이루어지면 내 거기 죽어도 족합니다. 여러분, 이게 그냥 지나가는 얘기가 아닙니다. 내가 출국해서 다음 주에 여기 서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의 예수가 마지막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면 나는 그렇게 되길 원하는 뿌리가 뭡니까? 하나님만이 나의 상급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들어가는 이유는 그렇게 박해와 핍박 속에서 비바람치는 폭풍을 피해서 바위 틈에 숨은 작은 새의 숨결처럼 그들이 볼 때는 한국에 있는 목사, 예수 그리스도의 품이 되어 예수를 만나고 쉬고 위로받고 싶고 주님이 내 편이라는 것을 오늘 목사를 통해서 확인받고 싶은 그들의 눈물을 주님 예수의 이름으로 종이 그 눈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고 예수로 일으켜 세울 수 있다면 가야 합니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지위를 얻는다는 것은 주님의 상급을 차지한다는 얘기입니다. 봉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하는 것이지 사람을 위하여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창세기에 있는 말씀처럼 자 십오 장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의 말씀 한번 화면에 띄워주든지 여러분이 찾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상급이란 말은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의 것이다. 하나님 자신이 너에게 주어졌다. 그래서 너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의심 없이 주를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방패라는 건 지키고 보호한다는 얘기지만 나는 너의 상급이다. 다시 한번 우리가 졸음을 쫓아내면서 옆에 사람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당신의 영원한 상급이 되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본문에 큰 담력이란 얘기를 합니다. 플랜 파르레시안이란 이 오늘 담려, 담대함, 오늘 자, 치유로움, 자유로움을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담대한 믿음을 받는 것을 얘기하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담대함, 믿음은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으로 모든 악을 이기고 승리의 원천이 되는 것이 담대한 믿음입니다. 부딪히는 거예요. 아우, 나는 못해. 자존심 상해서 못해. <clears throat> 나는 이런 일을 안 해봤어. 나는 누구에게 짓밟히는 게 싫어. 다 똑같은 마음이죠. 그런데 사업을 하든 전도를 하든 삶을 부딪혀갈 때 하나님, 정말 세상 말이죠. 죽게 하는 까무러치기라고 내가 부딪혀 보겠습니다. 주님, 이 일을 해결하여 주시옵소서라.
내가 좀 바보처럼 무릎을 꿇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처절한 나의 슬픔이 된다 할지라도 내 속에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담대함이 나를 붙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 고린도후서 삼 장 십이 절 찾았어요? 우리 화면에 떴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소망, 오늘 드렸어요. 소망의 푸른 저고리. 하나님께 주목할 때 우리는 담대한 믿음이 생깁니다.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이 소망이 있기에 우리는 담대하게 부딪혀 보는 겁니다. 하늘 아버지, 내 힘으로 죽든지 까무러치든지 부딪히는 그 얘기가 아니라 임마누엘의 은혜 안에서 질병과도 부딪혀 봅니다. 사업의 문제도 답답하지만 부딪혀 볼 때 깨집니다. 한 가지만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 잔 번연이라는 사람이 천로 역정에서 기독교가 길을 갑니다. 그런데 길에 큰 사자의 울음소리가 들려옵니다. 길을 한가운데 딱 막고 서 있죠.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길입니다. 걸어가야 되는데 사자는 엉, 엉 하면서 이제 길에 서 있죠. 이 기독교인이 가까이 가까이 가보니까 그 사자는 묶여 있었습니다. 그 사자는 이빨이 다 빠졌습니다. 그 사자는 발톱이 다 빠진 사자입니다. 소리만 지르는 사자. 여러분, 넉넉히 기독교인이 담대하게 다가갔을 때는 그 사자는 목소리만 있는 사자입니다. 묶여있는 사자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담대함, 내가 직분을 감당할 때 담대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붙들고 또다시 일어서게 하는 은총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한 절 읽고 합심해서 기도하는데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읽고 같이 기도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므로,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약한 자를 이기었음이니라. 십사 절 크게 읽어요. 시작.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니라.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의 상급, 나의 영원한 상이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기를 원합니다. 큰 담력을 주옵소서. 자유로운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다 했사오니 내 속에 있는 악한 자를 이겨내게 하옵소서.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했사온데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평강이 우리를 인도하고 주관하고 하나님의 행복 가운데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시고, 한 주도 평생도 하나님이 동행하시며 부대친 사업의 문을 열어주시고 질병을 떠나가게 하시고 인생의 만남이 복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